네, 그러면 정재호 목원대학교 교수님께서 개회사를 해주시겠습니다.
먼저 오늘 이 세미나에 바쁘신 가운데 참석하신 내외 귀빈 여러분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아시다시피 도시재생 뉴딜 사업은 현 정부의 주요 국정 과제입니다. 그래서 도시 지역의 그러한 쇠퇴 그리고 건축물의 노후화 확산을 받고 재생하는 그런 사업입니다. 그래서 총 5년 동안 50조가 투입이 되는 아주 큰 그러한 사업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2017년도에 이제 시범 사업으로 68곳이 선정이 되었고 2018년에 99곳, 대전시에서 제가 알기로 8개의 지금 재생 사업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경제 기반형, 그리고 중심 시가지형, 우리 동네 살리기, 그리고 주거 지원형, 일반 근린형, 다양한 그러한 재생 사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현재는 이제 정부 주도로 되고 있지만은 향후에는 이제 지자체 그리고 주민들이 함께하는 그러한 사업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오늘 대전의 특성에 맞는 구의 특성을 살리는 그리고 지역 여건에 적합한 도시 재생 방안이 무엇인지를 고민하는 그러한 중요한 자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이러한 그러한 기회가 자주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오늘 시작부터 아주 뜨거운 그러한 열광에 의해서 이렇게 시작되었음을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특별히 오늘 저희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오신 대전시, 대전광역시 성기문 도시재생본부장님, 그리고 정말 바쁘신 가운데서 오늘 참석해 주신 정성욱 대전건설총연합 회장님, 그리고 우리 신천식 박사님, 그리고 저희 같이 이제 공동으로 주재하는 우리 미래건설연구원의 김만구 원장님 이하 제가 일일이 말씀 안 드리지만은 오늘 바쁘신 가운데서 이렇게 오셔서 같이 이 자리에 있게 하신 거에 대해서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자, 그러면은 이것으로서 개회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 기조 강연에서 또 소개를 해드립니다만 우리 건설교통부의 김우현 서기관님이 또 이렇게 먼저 일찍 나와 주셨습니다. 박수로 좀. 오늘 원래 축사 일정에는 대전광역시장님하고 대전시 의회 김종천 의장님이 하시도록 돼 있습니다. 근데 우리 허태정 시장님이 지금 국회를 가셔가지고 이 자리를 부득이 참석을 못 하신다고 죄송하다고 연락이 또 왔고요. 또 우리 김종천 의원님은 신병상 지금 요즘 뭐 유행하는 아주 독한 그 독감에 걸려가지고 지금 병원에 계셔가지고 이 자리를 참석을 못해서 상당히 애석하다는 그런 말씀을 또 전해왔습니다. 그 좀 이해를 해주시고요. 그래서 오늘 또 이 자리를 이 회의실서부터 모든 준비를 하는데 가장 지원을 많이 해주신 우리 그 대전광역시의 그 성기문 도시재생본부장님 여기 앞에 계신 박수로. 뭐 또 우리 공동 주최를 하는 우리 또 우리 정재호 교수님을 또 소개 안 시키면 또 <laughs> 기울기가 안 맞는 것 같네요. 예, 우리 뭐 대전의 부동산 하면 뭐 정재호라는 건 뭐 여러분들이 매스컴을 통해서 뭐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예, 뭐 인사는 요 정도 하고 또 이제 아마 발표자들은 또 사회자가 소개를 해 드릴 겁니다. 어쨌든 도시는 우리 인간의 어떤 문명과 함께 이렇게 지속적으로 이제 발전하면서 이제 도시화가 지금 다 됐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90%가 지금 도시화가 되면서 우리 도시 재생이 지금은 가장 중요한 이슈로 문제가 되고, 또 대전시 또한 여기에 어떤 해법을 찾기 위해서 절치부심을 하고 있는 것이 현 상황입니다. 또 오늘 그 도시재생 문제를 우리 시민과 또 전문가와 함께 수구해야 할 수 있게끔 우리 세미나 및 토론회를 협찬해 주신 우리 대전광역시와 우리 대전건설단체 총연합회 정성 회장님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또 오늘 뭐 이 자리에 직접 또 참석까지 해서 저희한테 좋은 덕담을 또 이따 간단히 들려주실 텐데요. 하여튼 뭐 늘 대전건설이라든가 대전의 어떤 경제를 가장 지금 책임지고 계신 우리 상공회 소장님도 맡고 계십니다. 그래서 감사합니다. 또 우리 그 토론회 같이 또 공동주최라는 우리 그 신천식 이슈 토론회 신천식 박사님께도 감사를 드리고요. 또 오늘 기조강연과 주제 발표를 해주시는 우리 김우현 과장님 국토부에, 또 LH의 그 이상준 수석연구원님, 또 대전대의 전영훈 교수님께도 감사를 드리고요. 또 토론자로는 우리 한밭대학교의 박천보 교수님, 목원대의 이제 최복문 교수님이 오시기로 돼 있는데 지금 서울에서 계속 일이 안 끝나가지고 지금 이 시간에 도착이 어렵다고 연락이 와서 오늘 토론에는 참석을 못합니다. 또 우리 강령이 풀뿌리 여성단체 그 사무국장님 나오셨고요. 또 우리 대전세종연구원의 정경석 박사님, 또 정채일 그 우리 도시재생센터장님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또 우리 방청석에 계신 시민과 전문가, 또 학생, 관계 여러분께도 감사를 드리고 끝나는 시간까지 좀 관심 있게 경청을 해주시고 의미 있는 우리 그 학습과 토론의 장을 만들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어느 건축공학 교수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도시재생은 혁신과 상생의 그 플랫폼이 될 수 있는 공간을 만드는 게 최우선이다. 또 도시재생이 성공하려면 공공은 민간기업이나 청년 창업자들이 오고 싶어하는 열린 공간을 만드는 데 집중해야 한다며 작지만 특색 있는 공간이 모이면 도시의 경쟁력이 살아난다고 했습니다. 정부가 어제 18일 날이죠. 18일 날 내년도 도시재생 뉴딜 사업 선정 계획을 최종 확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또 내년에 상반기에 30곳, 또 하반기에 70곳에서 100곳을 선정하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우리 대전시도 적극적으로 좀 발굴을 해가지고 이 재생사업에 많이 참여를 해가지고 우리 원도심이 더 활성화될 수 있기를 기대를 또 해봅니다. 또 얼마 전에 우리 허태정 시장님께서도 민선 7기 도시 분야 아마 경쟁력을 발표하면서 31개 사업에 2조 원 가까운 예산을 투입하겠다고 해서 우리 지역의 일자리 창출이라든가 지역경제 활성화의 균형 발전을 도모한다고 이렇게 계획을 청사진을 내놓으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시민이 참여하고 우리 어떤 대전의 문화 재생과 사람 중심의 스토리 콘텐츠에 투자하고 획일적인 주택 공급을 탈피해서 이제 맞춤형 주거형 주거 안정을 위한다는 이런 균형 발전을 지향하는 도시개발 계획을 발표한 바도 있습니다. 이번 세미나는 대전광역시 도시 환경에 맞게 다차원의 그 지역 맞춤형 도시재생 사업의 성공을 위해서 대전을 담는 대전형 도시재생사업 활성화라는 주제를 갖고 활성화 방안을 모색하면서 지역경제 활성화의 모멘텀이 될 수 있는 대전 발전 방향을 진지하게 논의하는 유익한 토론회의 장이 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한 해 마무리 잘하시고 기해년 새해는 새해를 맞아서 축복이 가득하시고 여러분들 건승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신 데 대해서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그 건설을 대변할 수 있는 지역의 그 단체가 제대로 형성이 못 되고 각 분야별로 이렇게 목소리가 나오다 보니까 이 정책을 입안하는데도 사실 그 의견들이 각각 나오다 보니까 하나로 의견을 모으는데 어렵죠. 그래서 그런 취지로 제가 이제 건설협회 대전시 그 회장을 이렇게 취임을 해서 우리 저 김만구 원장께서 그 당시에 대전시 건설협회 사무처장님으로 이제 오랫동안 일을 이렇게 하셨는데, 그래서 이제 우리 저 김만구 원장께서 우리 저 이 건설단체 총연합회 협의회를 이렇게 탄생시키게 됐습니다. 그래서 건설단체 총연합회 협의회는 이 학회 단체 해갖고 17개 그 학회 협회 단체가 그 지금 좀 만 5년 전에 이렇게 탄생을 해서 우리 저 김만구 원장께서 전부 다 기획하고 준비하고 좀 상세하게 이제 조직을 해서 이렇게 출범을 해서 만 5년이 이제 지났습니다. 그동안 국가에다가도 이렇게 건설 그 단체 총연합회의 그 목소리를 많이 내주고 그렇게 해서 사실은 우리 저 국내 전체 그 건설 산업 그 번영과 발전을 하는데 크게 기여를 했습니다. 그래서 학회 5개 이제 학회 연구회 이렇게 하고 뭐 종합건설, 전문건설 뭐 이렇게 해갖고서 그 12개 이제 단체가 해서 그 단체로 이제 그 단체로 말하자고 하면은 한 4,800여 사가 좀 됩니다. 예, 그래서 지금 그 각 건설과 직접 간접 관련된 모든 단체는 이렇게 참여하고 있습니다. 예, 참고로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고요. 예, 오늘 그 김만구 우리 그 원장님과 우리 정재호 교수님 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이 이렇게 우리 그 이 도시재생 그 뉴딜 사업을 이렇게 계획하고 준비하셔서 시민들이 이제 공감하고 참여할 수 있는 오늘 이렇게 장을 마련을 해 주셔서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 사실 대전의 이제 도시 역사를 보면 이제 100여 년이 이제 넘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쪽에 이제 그 대덕구라던가 이 동구라던가 이 중구 쪽은 이제 도시 역사가 오래되다 보니까 좀 낡아서 근대화된 어떤 그런 시대에 생산적이고 뭐 발전적인 어떤 그런 거에 한계점이 도달한 그런 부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그 도시재생본부장께서 방금 이렇게 말씀을 좀 해주셨는데 좀 도시 그 전체가 우리가 살아가는 데에 따라서 이 도시의 경쟁력이라고 하는 게 아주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다른 광역시 타 시도의 이제 광역시를 이렇게 보면은 상당히 좀 빨리 근대화 해갖고 이렇게 그 더 좀 살기 좋게 그럼 하기 위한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활발하게 되고 있는데, 우리 지역도 그런 것들이 뭐 좀 잘 갖춰졌지만은 구도심 쪽에 이렇게 그 도시 재생 사업들이 이렇게 뭐 활발하게 좀 하고는 있습니다만은 뭐 아마도 바라는 만큼의 그 충족스럽지 못하다 보니까 이 구도심에는 계속적으로 인구가 빠져나가고 뭐 이렇게 참 나이 드신 분들만 계시고 젊은 사람들은 결국 이렇게 빠져나가다 보니까 빨리 도시 재생 사업을 좀 활성화를 시켜서 좀 그 구도심을 새로운 도시로 이렇게 만들어야 좀 그 많이 빠져나갔던 분들이 다시 그 들어오고 그렇게 해서 다른 타 시도를 이렇게 비교해서 보더라도 빨리 이런 것들을 새로운 좀 살기 좋은 그런 도시로 이렇게 만들어야 우리가 대전이 좀 더 번영하고 발전하리라고 이렇게 보여집니다. 이렇게 좀 중요하고 중요한 때 오늘 이렇게 우리 저 김만구 원장님께서 이렇게 저 귀한 자리를 만들어 주시고 우리 그 정재호 교수님께서 또 이렇게 그 준비를 해주셨고 우리 성기문 도시재생 본부장께서 이렇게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기대가 됩니다. 오늘 저기 이렇게 오늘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참석을 하신 모든 분들께서 오늘 발표하고 준비된 내용들 잘 들으시고 좀 자료 좀 갖다가 좀 그 관계 되신 분들한테 많이 이렇게 홍보를 좀 해주셔서 이 사업이 바로 좀 그 착수돼서 대전이 좀 더 성장하고 발전해서 살기 좋은 도시로다가 이렇게 만들어질 수 있도록 기도도 해주시고 기원도 해주시고 많이 이렇게 참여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말이 좀 길었습니다. 하여간 저 연말이 다 됐는데 금년 목표하신 모든 일들 성공적으로 잘 거두시고 기해년 황금 돼지를 해를 맞이해서 뜻하고 좋은 계획들 잘 세우셔서 내년에는 더 크게 이렇게 그 번영하고 발전하는 그런 그 해를 맞이할 수 있도록 많이 준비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성기문 본부장님 고맙습니다. 저는 평소에 제가 김만구 박사를 존경하고 있거든요. 잘 모시고 있는데 저보고 동원령을 내려서 그날 좀 와서 도와달라. 그래서 예, 하겠습니다 하고 쫓아온 거고, 와보니까 또 평소에 제가 가르침을 많이 받고 있는 정재호 교수님과 그 사단이 동원돼서 나오셨더구만요. 이 오늘 그 모임의 수준을 어느 정도로 알 수 있냐면 안내하시는 분이 박사과정에 계시더라고요. 여성분이라. 저는 김만구 원장님 사무실 여직원인 줄 알고 죄송합니다. <laughs> 이 수준 높으신 분들 많이 나오셨고, 이제 센터장님도 오셨고, 정경석 박사 오늘 토론자로 나오셨죠? 국토부에서도 참석을 해주셨고, 한강호 서기관이 이 자리에서 10년 이상을 근무하신 대한민국 지방정부 최고의 도시재생 전문가이십니다. 이번에 승진 되셔요? 본부장님. 예, 저런 분이 본부장을 하셨으면 더 좋았을 텐데, 이번에 도시재생본부가 아쉽게도 이게 확대되는 건지 더 정교하게 제 역할을 찾는 건지 모릅니다만 대전시 조직 개편에 하여튼 포함되어 있습니다. 대전형 도시재생이라고 하는 것을 저도 제목 정하는데 일조해서 대전이 갖고 있는 고유성과 정체성을 어떻게 반영해서 대전만의 차별화된 도시재생이 이루어져야 된다. 이런 생각에 여러분들 다들 동의하시겠지만, 정체성이라고 하는 것이 제가 신천식 이슈토론에서 최근에 집중적으로 다루고 있는 분야이기도 합니다만은 어떤 그 인과성이나 동질성을 따졌을 때 이게 나라고 하는 자기인식도 중요하지만 집단으로 대전 사람, 대전이라고 하는 것에 자기도 동의하고 남도 동의하는 게 그게 정체성이라고 한답니다. 그래서 서울에서 이루어지는 도시재생, 부산에서 성공한 도시재생, 세종시에서 모범사례라고 칭찬받는 도시재생 사업이 구체적으로 대전시에서 성공하고 수범사례가 될 수는 없다는 이런 문제 인식 속에서 오늘 세미나가 개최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판단하시고 수준 높은 분들이 참석하셨으니까 당연히 내용도 대한민국의 도시재생 정책을 선도하는 그런 역할을 할 거라고 기대합니다. 저희 뒤에서 우리 기자가 찍고 있는데요. 물론 편집을 할 겁니다만 편집해서 어떤 부분은 유튜브나 페이스북에 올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많이 보시고 자기 얼굴이 나왔나 가끔 와서 들여다도 보시면 고맙겠습니다. 고맙습니다.